여기까지. 내가 오, 젠장 떨어진다. 블리츠 오는 묵음이지. 그래서 여기 이것들은 뭐야? 응? 너한테나 좋은 소식이지. 이미 옛날 뉴스라고. 다들 기대해. 이제부터 헬로바 보스도 프라임 비디오에서 방영할 예정이니까. 그리고 반전 유튜브에서도 계속 만날 거야. 개쩔어. 너희들은 해시브라운 모텔 모시기가 아마존이 꼴려하는 유일한 지옥 애니인 줄 알았냐? 천만에 이걸 전부 원한단 말이지. 그래 척키, 내가 알려주지. 잘 들어 병신들, 프라임 비디오는 스핀들 호스와 team up할 거야. 어우, 이름 좋네. 바로 헬루바보스의 남은 시즌 제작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 말이지. 존나 꽉 찬 에피소드 풀 시즌 풀 세트로다가 뺑! 그리고 여기서 개쩌는 점은 바로 창작에 관한 모든 게 여전히 인연에게 달려있단 사실. 아마 이 쌍년이 나도 그렇고 전부 만들었거든. 암튼 얘가 갑이야. 그리고 프라임 비디오에서 먼저 방영하고 한두 달 조금 더 지난 뒤에 쇼는 지금까지처럼 빠진 부분 없이 통째로 다른 곳에 올라올 거야. 바로 유튜브에. 다시 말해 우린 하던 대로 하는 거지. 스케일만 조금 키워서. 예! 그리고 최고로 쩌는 건 앞으로 너희들이랑 가끔 마주칠 수 있게 됐단 거지. 그래, 어디 한번 얘기해보면 앵글더스크 어쩌고 하는 놈이랑 또 분위기 깨지 좀 말라고. 알아? 난 베푸는 중이야. 베푼다고. 애니 제작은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요. 그리고 해즈빈 호텔 바로 프라임 비디오에서. 그게 다야? 아니야, 집어쳐. 마무리 거하게 해보자고. 나나나나나 기다리는 거 좆까라 그래. 여기 목시 밀리도 있고, 그리고 루나 스톨라스에다가 누군지 모르지만 이 새끼도 있어. 오, 여기 씨발 배구봐. 웬 고양이. 와우, 다 같이 있다니. 최고로 멋진 순간이잖아. 이젠 한 가족인 거지. 다들 좋아하는 시뻘건 또라이도 왔어. 하하하하. 나나나나. 안녕.